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멋진 그림에 대한 소개글이 좋아서 읽어볼게요. 제목은 뒷모습이 아름다울 때. 모처럼 바닷가에 왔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오는 동안 얼마나 많은 시간을 설렜을까요? 해마다 결혼 기념일이 되면 바닷가에 가서 일출을 보자고 했던 약속은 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해를 볼 수 없었던 그 시간 동안 삶이 얼마나 팍팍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드디어 오늘 바닷가에 도착했습니다. 오순환의 바다는 일출을 바라보는 부부의 뒷모습을 그린 작품입니다. 작가는 평범한 일상의 모습을 동화처럼 그려내는 재주가 있습니다. 수평선에서 붉게 떠오르는 해는 지상의 모습을 드러내자마자 황금빛으로 바뀝니다. 수평선도 바다도 창가에 드리워진 흰색 커튼도 모두 황금색으로 물들었습니다. 부부의 옷과 머리카락까지 황금색으로 일렁입니다. 두 사람의 눈동자에도 황금빛이 어른거릴 것입니다. 아내의 어깨를 감싼 남편의 머리가 살짝 기울어져 있습니다. 영화의 주인공같이 화려한 모습은 아니지만 편안한 부부의 뒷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저렇게 고운 모습으로 함께 늙어갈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 글은 미술평론가 조정육님의 멋진 작품에 대한 멋진 설명이었습니다. 네, 편안해지고 아름다운 작품이죠. 네, 이렇게 뒷모습이 아름다운 부부들, 네, 부럽죠? <laughs> 지금까지 좋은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